자, 이제 삼십이 번부터 쭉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꼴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일을 넣고 여기다도 일을 넣으면 영분의 영꼴입니다. 영분의 영꼴에 대한 풀이는 영인자를 제거한다라는 풀이기 때문에 영인자는 인수분해 했을 때 나오는 게 영인자죠. 제거하고 나서 대입하면 됩니다. 얘도 영분의 영꼴이기 때문에 영인자를 제거합니다. 영인자는 x입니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고 제거를 하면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영인자가 뭐예요? x 플러스 삼이겠죠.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갈 때 얘는 x 플러스 삼, 선생님 인수분해라는 게 아니고 x 플러스 삼을 그대로 쓰고 여기를 쳐다보고 나서 이렇게 맞추는 형태로 갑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요. x는 이, 지금 사 번 풀겠습니다. 얘도 영분의 영꼴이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 쓰고 얘를 확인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쓰는 겁니다. 곱했을 때 플러스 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이 정답이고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 라고 질문할 수가 있죠. 얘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인수분해가 되긴 하는데 그거보단 유리화를 하는 게 우리가 납득하기가 좀 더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리화를 했어요. 그 이쪽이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삼에 루트 x 플러스 루트 삼이 되고 이쪽은 유리화를 하면은 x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영인자를 제거한 다음에 루트 삼, 루트 삼 대입한 거죠. 여기 일이죠. 따라서 이 루트 삼분의 일, 따라서 육분의 루트 삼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영분의 영꼴이고 영인자는 x 플러스 이가 맞습니다. 이게 두 개 마이너스 만났다 생각하면은 자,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 자, 유리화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는 조금 생략해서 이렇게 쓸게요. 얘는 루트를 없애고 얘는 제곱을 하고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이고 여기는 루트 x 플러스 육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근데 이거를 계산하면은 당연히 영인자 x 플러스 이랑 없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루트 사 더하기 이니까 정답은 사가 됩니다. 자, 실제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는 계속 얘기하지만 영인자, 영인자는 x 마이너스 이. 자, 여기 삼 엑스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그럼 영인자 제거. 그 다음에 이 대입, 육이죠. 자, 그럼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영분의 영꼴은 영인자를 제거하는 거예요. 영인자는 x 플러스 삼입니다. 얘네 둘이 만나니까 x 플러스 삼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고 했었죠. 자, 영인자를 제거하는 방법은 유리화 또는 인수분해예요. 근데 무리식이 있기 때문에 얘는 유리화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얘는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죠? 근데 이걸 계산하면은 어차피 x 플러스 삼이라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루트 사 더하기 이니까 사가 정답이 됩니다.
삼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뭐예요? 라고 하니까 얘도 영분의 영꼴이네요. 그럼 영분의 영꼴은 계속 얘기하지만 영인자 x 플러스 일을 제거해야 돼요. 근데 선생님 인수분해도 아니고 유리화도 아닌데요. 그러네요. 이런 문제도 나오네요. 근데 우리는 목적이 뭐예요? 영인자만 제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영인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어, x를 곱해 봅시다. 선생님 왜 곱해요? 이 번분수를 처리하기 위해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양변에 곱해주면 여기 일이고 여기는 x고 여기는 x제곱. 얘는 굳이 전개할 필요는 없겠네요. 왜냐하면 영인자가 x 플러스 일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없애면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됩니다. 삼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얘도 영인자는 뭐냐면 x 마이너스 일입니다. 얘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기다가 루트 x 플러스 일을 곱해서 유리화를 해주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에프엑스, 이게 x 마이너스 일이고 루트 x 플러스 일이다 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얘가 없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대입을 하면은 그냥 각각을 분리시켰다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구하고자 하는 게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라고 써있기 때문에 극한값을 물어보기 때문이죠. 근데 얘가 얼마예요? 일을 대입하면 이죠. 그러면 얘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얘는 얼마일 거냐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오겠죠. 왜냐면 분자가 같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여야 되겠죠. 삼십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나왔네요. 자, 분모의 차수가 크면은 분모가 이긴 거니까 영이에요. 분모 아래가 크니까. 아래가 크면 영, 위에가 크면 뿔마 무한대입니다. 자, 얘는 분자는 삼 차, 분모는 이 차니까 위에가 크죠. 그럼 무한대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뿔마 중에 뭐예요? 이 방향성을 보면 돼요. 양수인지 음수인지. 사는 양수니까 플러스가 왔습니다. 근데 얘는 좀 조심해야겠죠. 왜 조심하냐면요. 이 차고 삼 차 그러면 답이 뿔마 무한대는 맞죠. 분자가 더 크니까. 근데 뭘 갖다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무한대를 세제곱으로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여기는 무한대 제곱인데. 그러면 얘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래서 가장 좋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말하는 거는. 아무튼 마이너스 무한대가 정답인데 얘는 이 분모 중에는 얘가 일 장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 무시하고요. 분자 중에는 얘가 일 장이니까 얘를 무시했어요. 그러면 x제곱분의 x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가 돼서 그냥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무한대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clears throat> 뭔가의 어, 대입이 먼저냐 약분이 먼저냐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은 약분이 먼저다 라고 얘기를 계속 해줬어요. 약분을 먼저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겠죠. 음, 여기는 일 차예요, 분모는. 근데 분자는 이분의 일 차예요. 이분의 일 차. 이분의 일 차는 일 차보다 작기 때문에 분모의 차수가 더 커서 영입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영보다 살짝 큰 값이겠죠. 자, <clears throat> 분모도 일 차예요. 선생님 이 차인데요? 아니에요. 루트가 씌워졌으니까 일 차입니다. 얘도 일 차예요. 일 차, 일 차 비등비등할 때는 앞에 그 일 차 앞에 있는 계수의 비가 정답입니다. 일분의 일이 정답이니까 일입니다. 자, 얘도 일 차, 얘도 일 차. 그러면은 얘도 일 차. 얘네들은 다 무시해도 된다는 거예요. 대빵들만 보는 거예요. 일 차들만. 자, 그러면은 얘는 루트 사가 계수고 얘는 일이 계수죠. 그리고 여기 더하기 따로 한, 다른 몸이니까 이렇게 삼이 계수입니다. 이분의 사. 이렇게 푸는 게 차수 개념으로 좀 푸는 거고, 근데 어차피 무시 개념으로 푼 거죠, 선생님이. 자, 얘는 대빵이 몇 차냐면 일 차예요. 그럼 얘 다 지워버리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해야 돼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이 루트 안에 있는 얘는요, 힘이 없어요. 왜냐면 이분의 일 차거든요. 얘는 일 차예요. 얘가 엄청 압도적으로 얘보다 커요. 그러니까 없다, 없는 셈 쳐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얘도 없는 셈을 쳐도 되죠. 그러니까 계수의 비, 얘는 일 차고 얘도 일 차입니다. 이 차 아니에요. 근데 계수가 얘는 이고 얘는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그 논리로 빨리빨리 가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에요. 무한대인지 확인하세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낼 수도 있습니다. 분모는 이 차, 분자는 일 차니까 영이네요. 왜냐면 분모의 차수가 훨씬 크기 때문에 그렇죠. 이 차고 일 차니까. 자, 얘는 확인했어요. 이런 거 무시해도 되잖아요. 근데 무시 개념을 쓸 필요도 없이 얘는 일 차고 얘도 대빵이 일 차예요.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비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사, 즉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하냐? 여러분 잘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곱셈은 한 몸이에요. 이렇게 뺄셈이나 덧셈은 따로따로가 다 각자가 되는데 얘는 한 몸이니까 전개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전개를 하면 이엑스 제곱에 샬라샬라가 나오겠죠. 선생님 왜 계산 안 하죠? 어차피 무시할 거니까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무시해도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차, 이 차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다 넣어보겠습니다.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이 정답이 됩니다. 사십 번 보겠습니다. 얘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뭘까요? 마이너스 무한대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올 때는 차라리 어떻게 행동하는 게 가장 좋냐면은 어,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하는 겁니다. 자, 그럼 limit t가 무한대로 가요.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거든요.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달려가면은 얘는 당연히 무한대로 달려가야지만 같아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유 설명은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어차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얘네들은 무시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런 건 있네요. 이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냥 정석대로 갈게요. 자, 여기서 여기 t로 바꿀게요. 어차피 마이너스 t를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부분 사라지니까 이렇게 t로 바꿔놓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오 티 마이너스 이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막연해요. 어, 왜 막연하냐면, 아, 막연하진 않아요. 여기 무시하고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가는 거죠. 왜냐면 얘도 일 차고 얘도 일 차고 얘도 일 차입니다. 얘는 루트 구가 최고차항의 계수, 얘는 루트 사가 최고차항의 계수, 얘는 마이너스 오가 최고차항의 계수입니다. 그러니까 삼 빼기 이 마이너스 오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오, 정답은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이 문제는 좀 색다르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왔을 때는요, 그냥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하고 t를 무한대로 보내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왜냐하면 헷갈려요. 자, 그래서 여기를 t로 다 바꿔요. 바꿨죠? 근데 어차피 여기도 일 차, 여기도 일 차, 여기도 일 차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최고차항의 계수비라서 루트 구, 루트 사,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사십일 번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양변을 다 x로 나누는 게 좋습니다. x분의 일을 곱한다는 표현이 있죠. x분의 일을 이렇게 곱해 볼게요. 곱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음, 여긴 삼 엑스, 여기는 x분의 에프엑스, 여기는 삼 엑스분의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 얘는 빼기 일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왜 좋냐면요. x분의 에프엑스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좀 좋거든요. 맞죠? 음. 자, 그럼 볼게요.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얘는 삼 엑스고 얘는 그 limit 값이 어차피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죠? 뭐 분리를, 이렇게 limit를 분리시켜서 해도 되는데 그냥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할게요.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했죠. 어떤 문제점이 발생했어요? 에프엑스가 몇 개예요? 두 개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맞죠? 자, 근데 얘는 얼마예요? 얘는. 문제에서 줬죠. 문제에서. 문제에서 얼마라고 줬냐면요. x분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다라고 줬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삼이 있고 마이너스 육 에프엑스가 됩니다. 이렇게 되고. 맞죠? 이런 상황에서 어쩌라는 거냐? 얘는 마이너스 이 엑스인 일 차인데 뭐 그걸 나중에 떠나서 그러면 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원초적이냐라고 하면은 나 같으면 또 x분의 일을 곱해요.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우선은 처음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할게요.
얘는 그럼 마이너스 육 x fx. 그러면 여러분이 궁금한 건 뭐예요? 이걸 왜 하냐라는 거죠. 왜 하냐면요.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는 자세히 모른다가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에프엑스에 대해서는 알고 있진 않지만 뭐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요? x분의 에프엑스에 대해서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x분의 에프엑스를 써먹기 위해서 x분의 일을 곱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좀 이해됩니까? 그럼 선생님 어떻게 풀어요? 라고 하는데 얘는 마이너스 이라고 문제에서 준 거고 우리가 이제 배웠죠. 이 아래에다가 무한대를 갖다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도 영이고 얘도 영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삼분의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입니다. 따라서 삼분의 십이. 정답은 사가 됩니다. 정리를 한 번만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원래는 그래서 x제곱분의 일을 곱해줘도 좀 괜찮습니다. 이 문제는. 저는 두 번 한 거거든요. 결국에는. 한 번에 끝내도 되는데 그냥 했던 대로 할게요. 첫 번째, 근거가 뭔지를 얘기해 줄게요. 선생님이 알고 있는 건 에프엑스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않다예요. 두 번째, x분의 에프엑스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곱할 때 선생님이 얼마를 곱했죠? 여기다 x분의 일, x분의 일을 곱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x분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인 거 알아요. 그리고 여기도 쪼개놓으면 이쪽까지는 마이너스 육이야. 그럼 이렇게 남는단 말이죠. 이 문제가. 여기도 x분의 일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인 거고요. 근데 여기다 또 x분의 일을 또 할 거예요. 왜 또 해요, 선생님? 에프엑스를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무시개념 바로 쓰고 가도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아, 그건 좀 그러네요. 그냥 할게요. 곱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고 계산해서 사다 이렇게 했습니다. 알겠죠? 좀 풀이법이 오히려 여러 가지인 게 여러분한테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할게요. 얘 같은 경우는 대입을 해보면요. 무한대제곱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 그럼 누가 이겨요? 무한대가 이깁니다. 얘가 이긴다는 거예요. 얘를. 왜요? 얘는 이 차니까요. 그러니까 양수가 이긴다 이런 뜻이에요. 얘는 음 빼는 거니까 음이라고 생각하면. 여긴 볼게요. 얘는 얘랑 얘랑 빼는 거죠. 그럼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얘는 이분의 일 차고요. 얘는 일 차예요. 그럼 당연히 일 차가 이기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정답입니다. 자, 그럼 여기도 한번 볼게요. 얘가 이제 어쩔 수 없는 케이스거든요. 얘는 무시해도 돼요. 아니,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를 잘 봐봐요. 얘 일 차죠.
얘도 일 차예요. 일 차끼리 빼는 거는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자, 자 위에 거와 차이점 알려줄게요. 얘는요, 얘가 이 차고 얘가 일 차니까 뺐으면 당연히 얘가 이긴다라는 느낌이에요. 얘는 이분의 일 차고 얘는 일 차니까 뒤에 게 이긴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럼 이건 왜 그러냐라고 하면은 얘도 일 차고 얘도 일 차인데 뺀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겠죠. 아니 선생님, 얘가 일 차고 계수도 그거지만 얘도 빼니까 얘가 더 작아서 마이너스 무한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모른다가 정답입니다. 차수가 작으면 모른다예요. 즉 부정형이라는 거죠. 아, 차수가 같으면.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냐가 아니라 우리가 루트가 나오면 해야 되는 행동은 그냥 딱 정해져 있어요. 뭐 하면 돼요? 유리화를 하면 됩니다. 분모 분자에 각각 얘 켤레인 얘를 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이 루트가 사라지겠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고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이고 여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x입니다. 그럼 얘가 죽어요. 이렇게. 다시 한 번만 그냥 쓸게요. 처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비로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된 거예요. 맞죠? 분모, 분, 분모 분자 꼴로 바뀐 거잖아요. 그냥 무한대 빼기 무한대에서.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얘는 무시해도 돼요. 왜냐하면 얘가 일 차고 얘는 이분의 일 차거든요. 얘도 일 차, 얘도 일 차, 일 차. 일 차 세 개. 최고차항의 계수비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일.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나오면은 루트가 있는 건 그냥 백 퍼센트 유리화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루트가 없는 형태 있죠. 아니면 이렇게 좀 직관적인 형태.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 답을 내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 얘는 무한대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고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예요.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아까랑 똑같은데 얘가 일 차예요. 근데 얘도 일 차입니다. 일 차끼리 뺐어요. 그러면 아까도 뭐라고 했죠? 모른다가 정답이라고 했어요. 알겠죠? 자, 근데 얘는 아까 배운 개념인데 뭐가 좀 추가가 되냐면 x를 마이너스 t라고 놓는 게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방향 때문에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웬만하면 아니고 그냥 백 퍼센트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올 때는 어떤 행위를 하라는 거냐면 어, 무조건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하세요. 자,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면 t는 무한대로 갑니다. 맞죠? 자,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음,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입니다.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이렇게 돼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유리화를 좀 해줘야 돼요. 유리화. 이렇게 유리화를 했어요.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 이게 유리화를 하면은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루트가 벗겨지겠죠. 그 얘는 t제곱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t입니다. 그럼 얘가 사라져요. 이렇게. 그럼 되게 재밌는 현상이 얘도 일 차예요. 얘도 일 차고 얘도 일 차예요. 그럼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여기가 일, 여기가 일, 여기가 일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이제 마지막이 되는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꼴이겠죠? 이런 꼴들은 맨날 똑같아요. 통분을 하면 됩니다. 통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통분을 하면 얘는 딱 봐도 영 이렇게 돼 있고 뭐 숫자가 돼 있으면요. 영분의 영 꼴이 많아요. 음, 네 문제 다 영분의 영 꼴이네요. 어떻게 하냐? x 플러스 일로 통분을 해요. 그럼 여기가 x 플러스 일이겠죠. 자, 그럼 계산을 하면은 영인자 제거를 이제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볼게요. 여기를 잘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영인자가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영인자가 제거가 된 상태에서 영을 넣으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일 해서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영으로 갈 때 x분의 일이고 얘는 x분의 일로 하면은 x, x분의 일이고 여기는 그냥 x예요. 통분을 하면. 자, 그러면 영인자가 제거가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가면 됩니다. 여기는 계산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되죠. 뭘로 묶여요? x로 묶입니다. x, x 플러스 이로 이렇게 약분을 하면 없어지죠. 영만 대입하면 일분의 이, 이가 정답입니다. 맞죠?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분의 일, 얘는 통분하면 루트 x분의 이, 루트 x분의 이 빼기 일입니다. 영인자 제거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지금 영인자가 얘인데 지금 얘가 안 보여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루트가 나왔네요. 유리화를 해줘야겠죠. 이렇게 유리화를 이렇게 분모 분자에 해줍니다. 분모 분자에 해주면은 얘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얘는 x 플러스 일이고 여기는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얘가 x 플러스 일이죠. 영인자 제거됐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마이너스 일을 넣습니다. 그럼 여기 일이고 이쪽은 일이고 일입니다. 여기는 당연히 일이고요.
그러면은 얘는 일이고 얘는 이고 얘는 일입니다. 얘가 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영분의 무, 무한대 곱하기 무한소꼴들은요, 그냥 통분만 잘하면은 거의 다 영인자 제거로 마지막에 마무리하면 거의 다 풀립니다. 이렇게 통분을 했어요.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렇게 되고, 이게 x제곱이고 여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입니다. 그럼 당연히 영인자 제거를 위해 달려야 돼요. 얘가 영인자라는 건 변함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따라서 삼분의 일이 돼요. 삼분의 일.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사십팔 번부터 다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영분의 영꼴이에요. 왜냐면 분모가 영이죠. 분자도 영이 돼야지 이가 나올 수 있어요. 그때도 얘기했지만 영분의 영이 아닌, 영이 아닌 숫자의 형태들은요, 무조건 정답이 뿔마무한대요. 근데 이가 나왔다는 건 여기가 영이 아닌 숫자가 아닌 영이라는 거예요. 영분의 영꼴이라는 거죠. 그래서 얘도 영이 나와야 되니까 이 곱하기 영 플러스 a가 영이 나와야 되니까 a 값은 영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 일 넣어보세요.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영이죠. 그럼 얘도 영이 돼야 돼요. 일 넣었을 때. 아니 왜요? 계속 얘기합니다. 이게 영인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분자가 영이에요. 근데 이가 나왔다는 게 웃기지 않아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되면 영이라고 하지 얘를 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얘는 영분의 영꼴이라서 뭐가 나올지 몰랐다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나와야지만 이라는 값을 취할 수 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분자가 영인데 그냥 무조건 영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맞는 거죠. 원래 상식적으로. 근데 분자가 영인데 이가 나왔다는 건 분모도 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분의 영꼴이기 때문에 어떤 값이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 어떤 값이 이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그 근거 때문에 우리가 얘가 영 나오면 얘도 영 나와야 돼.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얘가 영 나오면 얘도 영 나와야 돼. 왜요? 이게 이런 게 나올 리가 없거든요. 상식적인 선에서는. 뿔마무한대 또는 그냥 어떤 값이 나오겠죠. 자, 똑같습니다. 어, 분자가 영이에요. 그럼 여기 영이어야지 상식적으로 맞잖아요. 근데 영이 아니라는 건 얘도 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분의 영꼴이니까 어, 그래서 저런 어떤 값이 나올지 모르는 값이 나온 거죠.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아, 잘못됐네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되는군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여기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다. 얘가 영이 돼야 돼요. 그럼 a는 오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분모가 영이 되네요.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영분의 영 꼴이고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a 값은 얼마예요? 삼이라는 거죠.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약분하면 삼이, 그래서 b 값은 삼이다. a 곱하기 b 값은 구가 정답이 됩니다. 오십일 번 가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분자가 넣었을 때 영이니까 분모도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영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루트 이렇게 되죠. 그럼 b 대신에 얘를 갖다 쓰라는 거예요. 자, 써볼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분의 이 루트 x 플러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렇게 되거든요. 얘를 그냥 뒤집어 쓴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영인자 제거가 x 플러스 이 제거를 하면은 우리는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려면 유리화를 해야겠죠. 유리화를 하면은 얘는 루트 벗겨지고 얘도 루트 벗겨지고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에 이제 이런 애들이 얘 켤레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자, 이게 에이케이 역분하고 계산해보면 x 플러스 이예요. 그럼 영인자 제거는 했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일이고요. 분자는 여기다가 이걸 대입하면 되겠죠. 그 값이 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a 마이너스 이가 삼, a 마이너스 이는 구, a는 십일이 정답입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여기까지만 하고 끊었다 가겠습니다. x를 마이너스 t라고 치환을 합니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갑니다. 자, 그럼 여기는 에이티제곱 마이너스 비티 마이너스 t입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기 때문에 유리화를 먼저 합니다. 유리화를 하면은 얘 루트를 벗기면 되고요. 얘는 t제곱이라고 하면 됩니다. 여기는 에이티, 비티 플러스 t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사가 나왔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힌트거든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데 얘는 일 차고 얘도 일 차예요. 근데 얘는 이 차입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에서 분자가 이 차이기 때문에 무한대가 나와야 정상인데 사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기 되게 중요한 논리가 숨어 있어요. 그럼 a는 영이었다는 거예요. 얘가 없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 상황에서 a는 영이라고 처리를 했고요. 맞죠? 네. 그러면은 일 차인 애는 얘밖에 안 나왔어요.
아, a는 영이 아니군요. 미안해요. a가 영이 아니고요. 얘랑 해서 없어져야 돼요. 그럼 a는 일이 맞죠? 일. 맞죠? 그래서 없어졌어요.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여기 루트 a, 여기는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b입니다. 이 값이 사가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되니까요. 근데 a 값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일을 다시 넣으면 이가 되죠. 이렇게 되고요. b는 어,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 빼기 마이너스 팔이니까 구가 정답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